뜻이 우연히 들어맞으면 그렇게 기쁠 수가 없다. 따라서 모든 사물은 건드리지 않고 천연 그대로 놓아둘 때 그 참 모습을 볼 수 있다. 만약 한두 개를 조정해서 여기저기 짝을 맞추게 되면은 그 맛이 덜해진다. 백시운이 말하기를 뜻은 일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였다. 그리고 바람이 부는 대로 놔둬야 스스로 맑아진다고 했더니 참으로 맞는 말이로다. 의소우회.
뜻 의. 바 소. 짝 우. 모일 회.
뜻이 우연히 들어맞으면은 편성가경,
편할 편. 이룰 성. 아름다울 가. 지경 경.
그렇게 기쁠 수가 없다. 물출천연.
물건 물. 날 출. 하늘 천. 그럴 연.
따라서 사물이 움직이면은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놓아두게 되면은 재견진기,
겨우 재. 볼 견. 참 진. 틀 기.
그 참 모습을 그대로 엿볼 수 있다. 약가일분.
같을 약. 더할 가. 한 일. 나눌 분.
그러나 한두 개를 골라가지고 조정포치,
고를 조. 머무를 정. 베 포. 둘 치.
여기저기 짜맞춰 놓게 되면은 취미 편감,
뜻 취. 맛 미. 편할 편. 덜 감.
그 맛은 오히려 줄어든다. 백시운,
흰 백. 성씨 씨. 이를 운.
백시운이 말하기를 의수, 의수무사적,
뜻 의. 따를 수 없을 무. 일 사. 맞을 적.
뜻은 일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오히려 유유자적하다고 했고, 풍축자연청,
바람 풍. 쫓을 축. 스스로 자. 그럴 연. 맑을 청.
바람이 부는 대로 움직여야 스스로 맑다고 했으니 유미재,
있을 유. 맛 미. 비롯할 재.
참으로 맞는 말이로다. 기연지야,
그 기. 말씀 언. 갈 지. 어조사야.
참으로 맞는 말이로다. 의소우회, 뜻은 저절로 들어맞게 되면은 편성가경, 그렇게 기쁠 수가 없다. 물출천연, 따라서 사물의 움직임을, 움직이면 건드리지 말고 그대로 놓아두게 되면 재견진기, 그 참모습을 볼 수 있다. 약하일 분 조정법친, 그러니 한두 개를 건드려서 여기저기 짜 맞추게 되면은 취미 편감, 그 맛은 줄어들게 된다. 백씨운, 백선생이 말하기를 의수무사적, 뜻은 일에 얽매이지 않는 것이 오히려 자유롭다고 하였고, 풍축자연청, 바람이 부는 대로 움직여야 저절로 맞다고 했으니 유미 기언지야, 참으로 맞는 말이로다. 지금까지 채근담 후집 팔십일 장이었습니다.